아이, 안 날라가. 안 날라가.
이거 던지는 것들 다 거의 최대네. <clears throat> 오, 이번에 많이 걸린 것 같다. 뭐가 딸려온다, 막 쭉, 맞지?
어이구야, 무겁다.
이야, 이거는 한 세 번 던진 양 되겠는데? 어?
됐어. 마지막 이 정도면, 이거는 충분하겠다.
넣어볼까, 그냥.
그냥 불어넣어. 그냥 여기저기다가 펼쳐서 넣으면 바람 불어서 어찌 한쪽으로 다 모이게 되거든, 이거. 자, 이게 저희가 지금 연못을 하나 만들었는데 연못에 수질 개선이 안 돼가지고 이 대형 연못에 있는 이 자연으로 자라고 있는 수초를 한번 걷어가지고 저희 연못에다가 딱 한번 또 착 깔아가지고 좀 한번 해보려고요. 저 안에 들어가서 건질 수가 없어서 고무바에다가 여기 저 갈고리 요거를 묶었습니다. 묶어가지고 저 멀리 던져가지고 수초를 좀 끌고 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만든 연못에다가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. 던져볼까? 우선 한번.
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.
그 정도 충분하겠어.
던져봐요, 던져봐. 내 거친 내 잡고 있을게. 혹시라도 다 떨어버리면 최대한 멀리 던져. 아유, 그랬다가는
왜?
조준 안 될 것 같아. 빙빙 돌렸다가.
조준 정확하지?
나 떨어 던지는 거 아이가?
얼마 안 날아가는데.
에이.
<laughs> 줄이 무거워서 그런가? 되겠나? 안 끌고 진다. <coughs> 안 끌고 오네.
안 끌고 와야.
끌고 온다.
아, 끌고 오네.
끌고 온다.
아, 부레옥잠 같은 것도 있나?
이런 거 끌고 와야지. 이런 거를.
아, 그래. 그래, 이런 씨 같은 것들이 있어야 돼.
있네. 부레옥잠 맞잖아, 이거.
부레옥잠 맞지? 옥잠이 씨지, 옥잠이.
이런 거를 좀 끌고 와가지고 해야지.
응.
자, 이거는 해놨는 거는 상자에 담읍시다.
내가 담을게. 이게 뿌리가 있어야지.
요런 것도 봐.
이게 어차피 다 뿌리라서, 이게 물 속에서 영양분을 요렇게 이런 뿌리들이 먹는 거라 가지고, 다 돼.
또 한번 다시 더 멀리 한번 던져볼게, 이제. 한번 던져볼래? 넌 얼마나 더,
던져봐. 내가 던져볼까?
조건이 날라갔을 게.
네.
저런,
이거를 착 잡고 있어야 돼.
쳐봐라, 씨.
차까지.
그래 던진다고?
이렇게 딱 잡고. 아씨.
<laughs> 그름이네, 그름이네.
똑같네. 그놈 똑같네. 이게 안 날아가네.
안 날아간다니까, 생각보다.
좀 잠길 때까지 기다려야지. 자, 됐다, 이제 됐다.
그 수초가 그래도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,
아, 땡겨오는 것 같다.
별로 안 걸리는 것 같은데, 요 오면 걸려있어.
아, 있네.
저 부레옥잠 같은 거 땡겨온다.
아, 땡겨온다.
많이 땡겼다. 많이 땡겼어, 이번에. 아, 많이 땡겼다. 아, 대박이네. 많이 땡겼다.
아, 이거는 말이야. 이거 말은 아니지. 말은 아니다.
말은 약간 그, 좀, 하얀 풀처럼 그렇게 생겼잖아.
응.
뭐 되는 거.
응. 이게 말은 없나 보다. 말을 안 해서 그런가.
이상한 소리 많이 하네. <laughs> 뭔 머리 파트리겠어. 여기 좀 공간 있는 데서 하지. 응. 안 날아간다니까.
안 날아가네, 안 날아가, 이어서 또.
생각보다 안 날아가.
와, 이거는 좀 뭐 땡겨오는 느낌 난다. 뭐 움직이지, 같이.
통발 있는 거 아니라 또 누가 통발 쳐놨는 거 있는 거 아닌가?
어? 아니, 같이 딸려온 거 느낌 들어서 위에 있겠대.
이번에 많이 땡겼다.
와, 이어서 걸린다, 근데. 미쳤어.
많이 땡겼네.
이 정도만 하면 안 되겠나? 더 할까?
한 두 번만 더 합시다. 그래도, 우리 지금 연못이 상당히 넓어요, 지금.
근데 야들이 100% 다 산다는 보장이 없으니까.
그러니까,
이 와중에 또 일부분 죽겠지?
이건 뭐야, 빨간 거. 아, 풀씨구나.
빨간 거. 풀씨, 풀씨. 김씨, 이씨, 박씨, 풀씨, 이런 거지 뭐.
근데 진짜 풀씨가 있는데,
이쪽으로, 딴 데로 가보자, 이제.
그거 한번 던지고 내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던져볼게, 그러면. 자, 어이구, 우리 또 뭐, 이거만.
오, 막 딸려온다, 뭐가, 저, 줄줄이. 와우. 와우. 와, 이렇게 제일 많은 것 같은데.
어우, 차가워. 많다.
이번 주 제일 많지.
자, 그러니까 한번, 마지막 한 번 던지고, 이제 마무리 하지 뭐. 최대한 멀리 던지게. 아이, 안 날라가. 안 날라가.
이거 던지는 것들 다 거의 최대네. <clears throat> 오, 이번에 많이 걸린 것 같다. 뭐가 딸려온다, 막 쭉, 맞지? 어?
풀이 완전 우거져가지고 낚시도 못하겠는데, 이거는.
어떻게?
응?
이런 식으로 걷어내야지. 구멍이 하나 생겨서 낚싯대 넣을 그게 나오지.
우리가 이거 낚시꾼들 좋게 해주는 것 같은데.
<laughs> 그러게.
<laughs> 맞네.
딱.
뭐,
이거 붕어 딱 뜨기, 붕어 그 찌넣기 좋게 딱. 어이구야, 이거 무겁다, 이번에.
와, 많이 건졌다. 제일 많이 건졌다. 야,
해야 되는데.
어이구야, 무겁다.
이야, 이거는 한 세 번 던진 양 되겠는데. 어?
됐어. 마지막 이 정도면, 이거는 충분하겠다. 야, 빨리 가서 물풀이 말라 죽기 전에 빨리 또 우리 연못에다가, 연못이 지금 막 흙탕물이 생겨가지고 지금 난리도 아닌데.
이래는 또 이제 붕어, 물고기들의 은신 장소가 생기는 거니까, 은신처가. 산소 공급도 원활하게 되고.
자, 빨리 이동합시다.
자, 갑시다.
자, 물쿠프를 긴급 공수해 왔습니다. 이거 어떻게 확 쏟아볼까?
하나씩 하나씩 처음에는 한번 넣어보고, 어떤 식으로 야들이 착 퍼지는지 보고, 나중에는 그냥 안 되겠다 싶으면, 만지면 안 돼.
이거 뭐예요?
난 뒤로 가야 돼. 이거 냄새나, 냄새나. 자, 시원 뒤로 가.
이거 안.
뒤로 가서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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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선배님도 만지고.
만지면 안 돼요.
에? 여기까지 갔네. 왜 여기까지 갔지? 왜 여기까지 갔어요?
그냥 확 불어넣어야 되겠다.
넣어볼까, 그냥.
그냥 불어넣어.
왜?
그냥 여기저기다가 펼쳐서 넣으면 바람 불어서 어찌 한쪽으로 다 모이게 되거든, 이거.
이거는
이쪽으로만 좀 넣을까? 이렇게. 이것이 몇 상자 더 갖고 왔어야 되나? 좀 양이 적어.
에라, 에라. 이래서 이제 지들이 퍼지겠지, 좀. 이렇게 놓으면, 뭐, 이거 뭐 심을 수가 없는 거니까.
자,
물 위에 이렇게 띄워 놓으면, 아마 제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, 일단. 자리를 잡을 것 같고, 잠깐만요.
개구리 어디 갔어?
이거는 좀 펴야 되겠다. 한쪽으로 많이 몰렸는 건 이런 거.
개구리 여기 살아요.
개구리 여기 살아.
이렇게 하고 보면, 요게,
물고기랑 개구리랑 살아요.
이런 것들이 샥 이렇게.
개구리는 물고기를 잡아먹어요.
됐고. 개구리가 물고기를 잡아먹어?
네.
황소개구리지? 그렇지. 그럼 개구리들은 잡아먹지.
나 도토리 찾아.
자, 됐습니다.
어? 개구라.
자, 다음에 와서 이 수질이 개선이 됐는지 한번 좀 볼게요, 저희가. 일단은.